아, 저 Longzhu 저걸 갖고 있는데 아이디를, 구독을 안 했다? 아, 말도 안 돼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조심해.
야, 잠깐만요. 화면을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좋았어. 완벽해. 자, 화이팅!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근데 이 돼지 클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돼지 클랜 다시 공키로 가자겠다. 야! 이거 나 티어가 어디지?
미니언 생성까지
아, 야, 랄랄라, 짜라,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 뭐야, W 잘못 찍었어! 아, 뭐야! <laughs> 야, 피 냄새가 나는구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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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르렁. 아, 좆됐다. 아, 진짜 쌌다. 진짜 W 진짜 아무 쓸데없. 어떡해. 이동속도 하나 죽여주지 또 내가 이러면 또 이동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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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속도. 야, 끌어왔어, 끌어왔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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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노플이야, 노플, 노플. 살려줘! 살려달라고! 아니, 우리 팀 왜 이렇게 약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신지드 넘겨줘야 될 거 아니야. 이래 5분 예상한다고요? 뭔 소리예요. 와, 비냄새가 나는구나. 무빙? 하하, 뭐 귀요미 자식이구만. 아주 귀염이야. 썩 꺼지지 못할까, 흉류, 숭류. 오, 내가 실수 다 먹는다. 이 새끼, 나 안 되지. 막타, 이 자식아. <laughs> 야야, 호호호호호, 아, 자, 춤을, 이 친구 춤 한 사발이 추네, 근데. 이쇼. 잠깐만, 어깨 잠시 빌려줘. 하, 어깨 잠시 빌려줘. 와. 아, 좆됐다. 왜 플래시 벌써 돌았어, 얘. 아, 왜 나는, 그렇지. 걔도 공격해. 아, 공격해, 말라. 뭐야. QCP네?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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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좀 데리고 와봐, 데리고 와봐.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이 새끼가. 물어뜯어, 이 새끼가. 물어뜯어, 물어뜯어, 물어뜯어. 이 새끼. 아, 나이스. 잘 죽었어, 잘 죽었어. 좋은 희생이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근데 어그로가 안 끌려나? 아, 마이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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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그로가 안 끌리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적을
아, 끌고 왔어야지. 에이, 멍청이. <clears throat> 집 갔다 올게, 집 갔다 올게. 금방 온다. 이거는 총검부터 가야 돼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와, 여기서 결의를 든 남자가 있었네. 포식자. 왜? <laughs> 두려웠나 혹시 내가? 내가 무서울 만도 하지. 야, 잠깐, 핑 튀어, 핑 튀어, 핑 튀어. 아, 핑 안 튀어. 꽝이야, 사실. 아, 못 죽였어. 아, 죽였네? 한번 들어와봐. 아, 데리고 와. 뭐야, 공포 안 걸렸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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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너가 어그로 끌어야지. 에이, 새끼가. 왜? 뭐야, 이거 왜 깐 거야? 미니언 먹기도 개꿀이네, 이거. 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 뭐야, 이 새끼가, 이거. 부스터? 안 닿네? <laughs> 아, 너무 불쌍해. 어쩌라고. 뭐. CS 다 내 거야. 건들지도 마. 넌 내 서포터야, 그냥. 어디서 이 서포터 따위가. 먹지 마, 이 새끼야. 이거 먹지 마. 가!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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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가, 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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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가자, 가자, 가자! 예, 얘 잡을게, 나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자, 가자, 가자! 뭐야, 가, 얘부터 가, 얘부터 가! 새끼가, 우리 형한테, 공포, 이 자식아. 아, 걸렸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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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리전이다. 아, 와드구나! 으흐, 와드구나, 와드. 알고 있지. 심리전 무빙. 잡고, 아, 야, 갑자기 핑 튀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갑자기 안 움직였다니까요, 이거? 와, 어이없네, 이거. 와, 이런 진짜 어이없는 일이. 아무, 뭐야, 아무 bottom으로 도망갔네. 아, 이제 그만 괴롭혀야겠다. 와, 여러분, 제 핑 튀는 거 보셨어야 되는데, 와, 진짜 이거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만하시면. 6렙 때리기만 해봐. 괜찮아, 괜찮아. 6렙이네, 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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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더 안 도와주냐?
당했습니다.
얘네, 사기챔프, 아, 람머스도 개빡치겠다. 야, 잠깐만. 도망가.
아, 지금 전자 누나가 일을 안 하셔가지고 별풍 잘 모릅니다. 결국 뭐, 허낭일 몇 개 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6렙 좀 찍어야겠다. 6렙을 찍어야지 좀 생각보다 케이크 구린지 안 좋은지 알 수 있거든요. 보이죠, 챔프들은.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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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맛있죠? 맛있죠? 됐다. 이제 좀 강해졌어요. 피드스틱을 잡을 수 있을까? 내가 무섭나? 하하하. 보였죠? 피드스틱도 꼼짝 못합니다.
식살 중
이게 죽음이야, 다. 머큐리 살까? 발목보드 두 개 뭐냐고요? 아, 이거 미니언 통과하나요, 이거? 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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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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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렉이 너무 심했어, 진짜 렉이 너무 심했어, 이거. 진짜 렉 심했어요, 방금. 아, 제발. 그 새끼가 들어와봐, 한번. 들어. 아, 씨벌탱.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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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얘가 내 궁 다 빼놨어. 까비. 한편 뭐가지? 아, 머큐리 가야 되나, 이거? 일단 이거부터 가자. 이동속도가 생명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아무부터 죽여야 돼. 아무 안 죽인지 너무 오래됐어. 아무 피맛을 잃은. 야! 엄마 식군. Taste good. 막타, 까비. 아, 좆됐다. 아. 아, 이 새끼 나 시체 찾으러 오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갈 수 있을까? 벤시야, 벤시 별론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루덴 가야겠다. 루덴 가야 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 근데 저러면 여러분 빵태원 뭐야, AP 빵태원이네. 에이, 방금 솔직히 좀 죽은 게 좀 무하긴 했어. 데미지가 진짜 살벌하더만. 아, 상대 레벨 높은 애들 너무 많다. 빨리 분발해야 돼, 이거. 분발해야 돼, 분발. 레벨 높은 애들 너무 많아. 따라잡아야 돼. 어저, 다 내 거야. 여기 있는 정글 다 내 거야, 이거. 다 내 거야, 이거. 다 내 거라 그랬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새끼가 이 새끼 잡으러 가요. 예. 이동속도 씨. 어디였지? 아, 씨벌. 잡아줘, 잡아줘. 아, 뭐야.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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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고. 새끼야, 들어와봐, 한번.
먹자, 먹자, 먹어, 먹어. 아, 챌린저는 탱 가라 말아 할 수 있죠. 제가 모를 수도 있으니까 또. 아, 제발 봐줘, 봐줘.
적을
No! <laughs> 컨트롤 보셨죠? 아, 피 진짜 쭉쭉 차는 거 봐. 너무 마음에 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템을 갔는데도 자유롭게 못 가면은 그거? 그게 롤입니까, 이거? 조냐 갔다가 겁쟁이면 뭐야? 너는 그냥, 넌 겁쟁이, 너 제일 겁쟁이네, 그냥, 그러면. 갈게, 갈게, 갈게.
적이 학살
이야!
되었습니다.
맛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P는 Q가 이제 퍼뎀이어서, 아, Q가 이제 피앱이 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공속이 왜 이렇게 빠르지? 오케이, 피드 잡으러 가겠다. 비냄새가 나는군. 비냄새가. 궁쿨이 어차피 금방 짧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집 갔다 와야겠다. 아, 집 갔다 오려고? 아, 씨발, 살려줘, 살려줘! 아, 뭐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누가 텔레포트 지원도 다 끊었네, 이거를. 아, 텔레포 와주지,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힐 누르는 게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누가 텔포 끊었네. 우리 팀 이거 매정한 거 봐봐요. 와, 이거 봐. 아, 포식자? 이동속도? 뭐 이동속도 안 되네, 이거? <clears throat> 그래요. 이거 장문충은 되게 싫어하지만, 우리 팀 공부 열심히 하세요. 권지현씨. 본인 테일하냐. 와, 이렇게 롤 또 보신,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이렇게 어떻게 제 텔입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줬다 세지는 거 이제 한순간이야. W. 아무도 없네? 이게 근처에 있으면 빨라지는 거죠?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근처에 누가 있어. 피 냄새가 난다. 이거 피 따라가면 돼요, 이거. 으야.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어디 갔어? 피 냄새가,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냄새, 피냄새. 으아, 피냄새, 피냄새, 피냄새. 야! 아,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존나 세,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을 잘 못 맞추겠다. 얘네들이 못해서 못 맞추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잘하면 잘 맞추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워윅궁이 좀 맞추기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출동이다. 내 코는 아주 민감하다고. 거기 있군. 거기 아주 피냄새가 진하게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내 Q가 더 빠르지. 비냄새가 나는군. 비냄새가 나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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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새끼가. 잡아요, 이 새끼가. 08초. 스포츠 시청자 인성 좀 그만하라고. 여러분들 뭔지 몰라요. 싸우지 마세요. 어휴! 아, 마이죠? 아, 제발. 아! 아, 뭐, 아무무공 개사기네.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신지드 개재밌겠다.
트리플 킬.
저는 신지드 같은 캐릭이 좋아요. 재밌잖아, 캐릭터가.
서중입니다.
캐릭터 존나 재밌어 보인다. 이, 워윅보다 재밌어 보여. 신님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신님은 아니고, 신님 같지. 신님? 신님 맞지? 틈새라면, 거기 신님. 아, 워윅 타이팅 아니라고요? 새끼가, 아, 괜히 탈 탔다 이러면, 아, 멀리서 원래 기습해야 되는데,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지드가 진짜 재밌어요, 내가 보기엔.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지드 아까 버려졌다고요? 아. 뭐 있었는데, 그 말? 뭐, 꽃이 지고서야 봄인 줄 알았나? 아닌데, 그거, 뭔 말 있었는데요? 그 내가 지나고 나서야, 네. <clears throat> 제가 원래 구디단 갔다가, 구디단에 이제 그거, 뭐야, 뽕족 먹으러 갔다가, 그 뽕족이 없어서, 어디서 피냄새가 나는 거야. 이거 보세요. 피냄새, 이거 보이죠? 피냄새. 이 새끼 피냄새 찾으러 간다. 금방 가, 금방 가, 형. 금방 얼마 안 남았어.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피냄새 진하게 난다. 피냄새 진하게 나, 진하게 나. 뭐야. 일로와. 일로와.
처치했습니다.
피냄새 난다 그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꽃이 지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습니다. 아, 맞아. 그거였어요. 그게 기억이 안 났어요. 일로와. 람머슈 쉐끼 이거. 이야! 아, 좆대.
적을
개사기 아니야. 아, 이거 피들스틱 뭐에, 아, 이거 이에 끊겼네.
적 더블 킬.
트린이 개사기 트렌스가 아니야. 나도 울프 많이 했어. 형 이거 롤 짬밥이 생각보다 길어. 아, 근데 이거 좀 템이 좀 아쉽긴 하다. 여기서 라일라이 갔으면 딱인데. 그 신지드는 라일라이가 생명인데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신지드 하고 싶다. 너무 하고 싶다. 신지드 갖고 싶었어.
제압되었습니다.
갖고 싶은 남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냄새. 어디 갔지? 피냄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맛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맛있죠? <clears throat> 아, E를 키고 궁을 써야겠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다음 타겟, 다음 타겟.
학살 중입니다.
W 켜주고. 피들스틱 bottom 있다. 피들스틱 즐기러 가야지. 피들스틱, 피들스틱. 아, 피들스틱 죽었네. 아, 죽으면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형 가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신지드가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 신지드 그냥. 아, 람머스, 람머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피냄새, 피냄새 난다. 튀어! 맛있죠? 벌써부터 맛있어. 먹지도 않았는데, 맛있죠? 여기서 있다 다시 이게 궁쿨이 너무 짧아서 재밌어요, 일단 이 캐릭은. 오케이, 판테온이다. 야! 맛있죠? 잠깐만. 평타가 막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포효 키고 갔거든요? 근데 왜 포효 안 돼요, 연계?
아군이
아니, 포효 원래 약간 내 생각은 가서 이거 물어뜯다가 딱 끝나면 포효 빡 발동시킨 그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속시간이 종료되거나 스킬을 재생하고. 그니까. 그치. 근데 판테 패시, 판테가 카운터네. 판테하고 다른 판테는 못 죽이겠다. 판테는 맛이 없어, 내가 보니까.
학살 중입니다.
인정? 리치맨 가자고요? 아, 리치맨은 별로 안 좋아해요. 일로 와봐, 한번. 피냄새가 나는. 왜 그래? 아, 왜 그래? 에! 살려줘! 아씨, 빵새들. 아, 주건 시간 너무 길어. 미쳐버릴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살려줘. 근데 아무무 깡이 좋다. 리산드라한테 그냥 들어오네.
날뛰고 있습니다.
궁으로 물면 이 바로 공포 걸린다고요? 아, 궁 다시 시전하면 풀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겠군.
<clears throat> 이거 판테온 이제 존나 세요. 판테온 깡패요, 깡패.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그리고 상대 챔피언이 계속 아까부터 좀 짜증나는 챔피언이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 아, 이동속도 개빠르고. 금방 갈게. 짜오는데 진짜 아주 좋은 먹잇감이야. 켜놓고 써도 그렇지, 요 느낌으로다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도 제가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디서 시비를 따위가 내 거야 이 새끼야. 내 거라고. 핑 찍지 마. 우르프에서 핑 찍지 마. 핑 찍으면 먹어버리니까. 먼저 온 삼자 임자야. 오케이 오케이. 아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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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더 포착 레이더 포착. 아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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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무. 예. 아, 이가 풀리네. 아, 개똥 챔프네 이거. <clears throat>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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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laughs> 막다. 어흥. 새끼가 건방진 새끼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 어딜 가, 형. 어딜 가냐고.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 막.
전장의 지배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내가 막타를 뺏길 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냄새가 그 맵팩이죠. 근데 옛날 워윅은 아예 보였잖아요. 맞지 않나? 옛날 워윅은 이거 쓰면 아예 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너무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 약간 머리 위에 뭐 뜨면서 보이지 않았어요? 옛날 워윅?
제압
어흥!
남
맞죠, 맞죠. 그래요. 옛날 워윅은 아예 보이긴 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나만 쳐? 이 건방진 새끼야. 내가 그렇게 만만해? 야! <laughs> 옛날 워윅은 아예 피가 40% 이상가 떨어지면은 시야 공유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 도망가! <clears throat> 시즌 재밌겠다.
아군이
오, 평타 왜 이렇게 빨라? 와, 보여주나, 이거? 라비. 아, 내가 끝낼 수 있겠다. 주인공은 나군.
당했습니다.
이거 텔레포트, 이거 와드! 와드 안 지워! 와드 안 지워, 이거. 나 텔포로 가. 이거 아무문 알고 있다. 아무가 스킬 쓰면은 퀵실로 쓰고 끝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와, 이 새끼 고수다. 오. <clears throat> 하지만 백도의 신 워윅이다.
야, 야! 아! 야! 아니, 텔만 타면 판테온 궁 떨어져. 변태야, 저거.